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지혜와 자비의 길을 걷고자 모이신 모든 분들께 깊은 인사를 드립니다. 한중 불교 교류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단순한 문화의 만남을 넘어 진리를 구하고 수행을 닦으며 서로를 빛나게 했던 발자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나라와 신라 시절 구법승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진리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이는 곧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진리는 나눌수록 커지고 수행은 함께할 때 더욱 깊어진다는 말씀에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이야기를 되새기는 이유는 과거의 교류가 단순히 역사의 기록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 때문입니다. 서로 배우고 존중하며 지혜를 나누는 것, 그것이야말로 부처님 참뜻의 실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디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도 당나라와 신라 시대처럼 맑고 깊은 교류의 길이 열리기를 발원합니다. 자, 그럼 한중 불교 교류가 가장 활발했던 때는 역시 당나라와 신라 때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신라 시대 한 젊은 스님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배우고자 당나라로 떠났습니다. 긴 여정을 지나 당나라 땅에 도착했을 때 그는 몸은 지쳤으나 마음은 진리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중국 스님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왜 먼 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는가? 신라 스님은 고개 숙여 대답했습니다. 진리는 동쪽과 서쪽의 차별이 없고 부처님의 자비는 남과 북을 가리지 않습니다. 저는 단지 배우고 나누고 실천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 말을 들은 중국 스님은 크게 감동하여 자신이 아는 모든 법을 아낌없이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밤마다 불전에 마주 앉아 서로의 나라 이야기를 나누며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세월이 흘러 신라 스님은 고국으로 돌아와 당나라에서 배운 법을 전했습니다. 그는 내가 배운 법은 중국의 법이 아니라 부처님의 법이며 중생을 이롭게 하는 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일화는 우리에게 교류의 참뜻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단순한 학문의 교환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밝히고 자비를 넓히는 수행이었습니다. 당나라와 신라의 불교 교류가 활발했던 이유는 바로 부처님께서 설하신 진리를 서로에게서 발견하고 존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득한 옛날 신라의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마음속에 물음을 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와 자비의 바다는 끝이 없다 하셨는데 나는 지금 그 바다에 어디에 서 있는가? 그는 진리의 더 깊은 물결을 찾고자 당나라로 길을 나섰습니다. 길은 멀고 험했으나 부처님의 말씀을 향한 갈망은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게 했습니다. 마침내 당나라의 큰 절에 이르러 중국 스님들과 함께 공부하며 밤낮으로 경전을 탐구했습니다. 그가 배운 것은 단순히 글자와 교리만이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열고 나누는 가운데 신라의 순수한 신심은 중국 스님들을 감동시켰고 당나라의 풍부한 학문은 신라 스님을 한층 더 깊은 수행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훗날 고국으로 돌아와 법을 전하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배운 것은 중국의 불교도 아니고 신라의 불교도 아니다. 진리는 국경을 넘어 서로의 마음속에 피어나며 자비는 바람처럼 흐르며 만생명을 적신다. 이렇듯 당나라와 신라의 불교 교류는 단순한 학문적 교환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밝히고 두 나라를 잇는 다리가 되는 수행의 길이었습니다. 구법승들이 오간 발걸음은 곧 부처님의 자비가 동쪽과 서쪽을 잇는 가교가 된 것입니다. 진리는 국경을 넘어 흐르고 자비는 언어를 초월해 전해진다. 배우려는 마음이 깊을수록 부처님의 법은 더 넓게 열린다. 구법의 길은 먼 여행이 아니라 깨달음을 향한 마음의 발걸음이다. 서로 다른 나라에서 온 수행자도 법 앞에서는 한 도반일 뿐이다. 지혜는 배우고 자비는 나눌 때 더욱 빛난다. 진리는 동쪽과 서쪽이 없고 불심에는 남과 북이 없다.
교류란 말로만 이루어지지 않고 수행과 실천으로 이어진다. 참된 가교는 돌다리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잇는 신심이다. 경전의 글자는 배움의 씨앗이요, 실천은 그 씨앗을 꽃피우는 물이다. 구법승의 발걸음은 땅 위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자비를 잇는 길이었다. 배움은 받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며 커져간다. 불교의 진리는 각 나라의 이름에 머무르지 않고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려는 데 있다. 서로 존중하며 배우는 마음이 바로 깨달음의 문을 여는 열쇠다. 한 사람의 수행은 자신을 밝히고 교류는 세상을 밝힌다. 부처님의 법은 하늘의 달과 같아 어디서 보아도 그 빛은 하나이다. 신라의 고승들은 단순히 불법을 배우기 위해 중국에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삶으로 보여주며 말보다 큰 감동을 남겼습니다. 먼저 김교각 스님은 구화산에서 평생을 수행하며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나누고 병든 자를 돌보았습니다. 그 자비심은 산을 덮었고 사람들은 그를 동방에서 온 지장보살이라 부르며 존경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중생을 먼저 구제하라는 뜻을 몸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원광법사는 난리 속에서도 절을 지키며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도적들이 불을 지폈으나 하늘에 큰 비가 내려 그를 구했을 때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자비와 정진의 마음은 천지까지도 감흥하게 한다는 사실을. 자장율사는 깊은 산속에서 홀로 계셨으나 그 수행의 기운은 멀리까지 전해졌습니다. 당 태종 황제조차 낭떠러지 넘어 그를 향해 절하며 이 어른 앞에서는 왕과 신하가 다르지 않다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는 곧 수행의 힘은 세속의 권력을 넘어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의상대사는 중국에서도 존경을 받았던 고승이었습니다. 그는 학문과 수행을 아울러 모든 만물이 서로 의지하고 연결되어 있음을 전했습니다. 이는 곧 화엄의 진리를 전하는 동시에 사람들에게 교류와 화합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렇듯 신라 고승들은 교리로 설법하기보다 자비와 수행, 그리고 삶 그 자체로 부처님의 진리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백성은 물론 황제들까지도 그들에게 머리 숙여 존경했습니다.
결국 이들의 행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리는 국적을 넘어 빛나고 자비는 시대를 넘어 울려 퍼진다. 자비의 실천은 이름을 남기지 않지만 세상의 마음을 움직인다. 수행은 말이 아닌 삶으로 전해질 때 가장 큰 설법이 된다. 한 사람의 정진은 천지를 감흥하게 하고 하늘조차 도와준다. 권력은 땅을 다스리지만 수행의 힘은 마음을 다스린다. 자비로운 한 행동은 천권의 경전을 읽는 것보다 깊은 가르침이 된다. 진리는 먼 곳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헌신 속에서 드러난다. 황제의 존경을 얻은 것은 권위가 아니라 한 점의 청정한 수행이었다. 중생을 향한 한 걸음의 나눔이 곧 부처님의 길이다. 산속의 고요는 낭떠러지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밝힌다. 진리는 국적을 초월하고 자비는 세월을 넘어 울린다. 큰 스님들의 삶은 글로 적힌 경전보다 더 살아있는 법문이었다. 진정한 존경은 권세에서 나오지 않고 수행의 향기에서 나온다. 부처님의 법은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자비로 살아내는 것이다. 고난 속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마음이 바로 불법을 지키는 힘이다. 깨달음은 홀로 이룰 수 없고 나누고 베풀 때 꽃피운다. 원나라 시대 불교 교류의 길은 서서히 막혀갔습니다. 그동안 1000년 가까이 이어져 오던 구법승들의 발걸음이 멈추고 무학대사를 마지막으로 한중 불교의 정기적인 교류는 종결되었습니다. 그 까닭은 단순히 길이 멀거나 시대가 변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원나라의 라마 불교가 지닌 특수한 의식과 해탈관은 한국의 신심과 정서와 크게 맞지 않았습니다. 서로 다른 수행의 길이 생겨났고 그 차이는 교류를 이어가기보다는 단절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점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는 특정한 형식에 매이지 않으며 어느 시대 어느 나라의 수행 방식만이 옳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교류가 멈춘 것은 겉모습의 길이 달랐기 때문이지만 법의 근원은 언제나 한 가지, 바로 중생을 이롭게 하고 괴로움을 덜어주는 길이었습니다.
무학대사가 마지막 구법승으로 기록된 것은 끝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물음을 남깁니다. 우리는 형식의 차이 속에서 멈추는가, 아니면 진리의 근본을 찾아 나아가는가? 교류의 단절은 아쉬움으로 남지만 그 안에는 중요한 성찰이 있습니다. 진정한 불교 교류란 경계 없는 마음의 나눔이며 자비의 실천이야말로 시대와 문화를 초월한 참된 연결이라는 깨달음입니다. 법은 다를 수 있으나 자비의 뿌리는 언제나 하나이다. 교류가 끊겨도 진리의 빛은 결코 꺼지지 않는다. 형식은 달라도 괴로움을 덜려는 마음은 같다. 멈춤은 끝이 아니라 성찰을 시작하는 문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국경과 시대를 넘어 흐른다. 진리는 외형에 있지 않고 중생을 향한 자비심에 있다. 교류가 사라져도 수행의 향기는 스스로 길을 찾는다. 차이를 보는 눈은 단절을 만들고 근원을 보는 눈은 하나됨을 이룬다. 구법승의 발걸음이 멈춰도 마음의 구법은 멈추지 않는다. 불교의 길은 한 나라의 길이 아니라 모든 중생의 길이다. 서로 다른 수행도 자비를 향하면 같은 바다에 이른다. 교류의 단절은 우리에게 무엇이 본질인가를 묻는다. 진리는 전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늘 마음속에서 깨어난다. 외형의 불일치가 단절을 낳지만 본질의 동일성은 다시 길을 잇는다. 부처님의 법은 끊어진 다리 위에서도 스스로 길을 낸다. 옛날 원나라 시대 한중 불교의 길은 점점 좁아지고 막혀갔습니다. 그 길 위에서 수많은 구법승들이 인도의 지혜와 중국의 교학을 이어오며 등불을 켜왔지만 무학대사를 끝으로 더 이상 구법의 길을 떠나는 이가 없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단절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법은 끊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구름이 산을 가려 태양이 보이지 않는 듯하나 태양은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고 있듯이 법도 항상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중국과의 교류가 사라진 뒤 한국의 불자들은 스스로의 내면에서 법의 등불을 찾아야 했습니다. 외부에서 지혜를 받아오는 길이 닫히자 오히려 안으로 향하는 눈이 열렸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가르치신 진리. 진정한 깨달음은 먼 곳에 있지 않고 지금 이 마음 안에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역사의 흐름은 끊어짐과 같아도 진리의 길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교류가 단절되었음을 성찰하는 것은 단절의 아픔이 아니라 내 안에서 불멸의 법을 찾는 계기였습니다. 이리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나라와 시대를 넘어 이어지는 실상이며 스승이 멀리 있지 않고 바로 내 마음 속에 바른 지혜와 자비로부터 다시 태어난다는 사실을. 그리하여 단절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법의 길을 여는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동쪽 산마루 구름 너머 서쪽 절간 향기 스며오네. 천리길 구법승의 발걸음. 법등을 밝혀 마음 있네. 한 손에 경전, 한 손에 자비. 말없이 전해지는 빛의 흐름. 나라와 시대, 경계는 사라지고 진리의 바다 마음으로 통하네. 김교각 스님 구화산의 수행, 원광과 자장, 의상의 큰 공덕, 천황도 감동한 그 깨달음, 바로 우리의 길을 비추네. 교류가 멈춘다 해도 진리의 등불 꺼지지 않고 내 안에서 다시 살아나 모든 중생 길 밝히네. 서로 배우고 서로 존경하며 법의 바다 동서로 이어지네. 부처님의 길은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서 흐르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